트럼프와 빌 에크만의 관계를 말하자면 빌 에크만은 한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이후 그의 의제와 일부 정책을 공개적으로 지지했던 인물입니다. 네. 초기에는 트럼프의 경제정책 및 기타 의제에 동조하며 그의 성공에 기여할 수 있는 지지 기반의 한 사람으로 평가되었으나 최근 들어 관세 전쟁과 관련된 트럼프의 무역 정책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Ackman은 특히 트럼프의 관세 계획을 자기 유발적 경제 핵겨울, Self-induced economic nuclear winter 이라고 표현하며 대통령이 정책 변경을 모색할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Ackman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계획이 전 세계 시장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이며 이 정책이 자초한 경제적 재앙으로 이어질 것이라며 자기 유발적 경제 핵겨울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가 투표한 바가 아니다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어젯밤 길게 작성한 트윗에서 에이크만은 대통령에게 월요일에 타임아웃, 팀아웃을 선언하여 부당한 관세 체계를 재검토할 기회를 마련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정책 방향의 변화가 없다면 시장 전반에 걸친 부정적 영향을 대비해야 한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어젯밤 에이크만은 상무장관 하워드 러트닉, 호워드 러트닉, 이 경제 붕괴로 인해 본인의 회사가 이득을 본다고 비판했으나 이후 그 발언을 일부 철회하며 지금 상황에 대해 정말 좌절감을 느끼고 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룬 경제적 성과를 생각하면 안타깝다는 감정을 토로했습니다. 이와 같이 빌 에크만은 과거 트럼프에 대한 지지를 보여온 인물이었으나 최근 관세 정책을 비롯한 무역 전쟁 관련 정책에 대해서는 강경한 비판을 제기하며 갈등의 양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ChoWorld였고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